베스트 지니스트 일. 성우는 미도리카와 히카루님으로 유희왕의 카이바 세토, 원펀맨의 가로우, 슬램덩크의 서태웅 등을 연기하셨습니다. 이. 히어로 랭킹 삼 등이지만 인기 랭킹은 압도적인 일 등이라고 하며 여자뿐만 아니라 젊은 남성과 중년 남성 모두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삼. 올포원과의 싸움의 충격 때문에 폐 하나를 잃게 되었습니다. 사. 개성은 파이버 마스터로 섬유를 자유자재로 조종하는 개성이고 데님 재질이 가장 조종하기 쉽고 스웨터 재질이 살짝 어렵다고 합니다. 오. 최종 공명 개막편에서 맨얼굴이 드러났는데 문제없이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얼굴이 길다는 것이 함정이다.
육. 자신의 사이드킥한테는 위쪽은 원래 히어로 코스튬, 아래는 청바지, 머리는 십 대 영 가르마를 하는 페티시가 있습니다. 칠. 코스튬은 자신의 개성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옷의 소재가 데님으로 되어 있어 어디서든 쉽게 개성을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이만.